자, 지금 EFS라는데, 넓을 박자에 관한 거, 이제 요걸 하다가 전 시간에 이제 시간이 다 됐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몇 개 남지 않았는데, 그걸 하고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박자는 넓을 박이라 했잖아요. 이게 넓을 박. 물론 전 시간에 했지만은 그 열십자가 들어가니까 열은 이게 열십이라고 하는데, 열십은 말 그대로 다 열렸다 이제 그 얘기거든요. 우리 말이 왜 위대하냐면요, 그냥 10이 아니고 거기다 열십이다 이런 의미를 갖다 부여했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열십. 우리는 이제 사과를 세 번 가르고, 세 번 가른다는 거는 세 개의 선에 의해서 모든 게 결정된다. 이게 삼극이라 했잖아요, 이게. 그럼 가로 세 개, 세로 세 개. 이렇게 연결하면 받천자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게 전부 다 중심점이라, 이게 열십자잖아요, 전부 다 이게. 그 우수리, 그 열십자의 우수리, 요걸 깨끗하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받천자가 된 거지. 사실 이게 전부 다 열십자예요. 그 9개, 1, 2, 3, 4, 5, 6, 7, 8, 9, 이제 9개의 십자가가 세워졌고, 9개의 통로가 다 열렸다. 근데 중심에 있는 거, 요거는 본래 3개가 뭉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는 십자가가 전부 다 가로 세로 2개씩 이렇게 합친 거지만은 여기에 있는 요것만큼은 3개가 합친 거라. 요 속에 세 개의 일이, 세 개의 십자가 이제 소십자가 이제 들어갔죠, 이제. 그러니까 9개하고 10개. 이게 다 열려버렸어, 이게. 그러니까 열십이라, 이게. 그 넓을 박자가 열십에다가, 그다음에 클보. 이게 크단 얘기잖아요, 이게. 이것도 클보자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넓을 경, 클 경, 그 속에 음양 2를 갖다가 집어넣고 그걸 갖다가 10으로 이렇게 꿰뚫어 버린 거라. 그리고 점을 찍은 거라, 이게 지금. 이게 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크다는 그 의미는 뭐냐면은 속에 음과 양을 다 항상 품고 있어야 돼요. 음과 양을 커다란 그릇 속에다가, 그러니까 큰 마음 속에 포부가 크다는 얘기지. 음양을 집어넣고 그거 갖다가 10으로 드러내는 거라, 이게 10개로. 그게 클포자예요. 그리고 이제 마디촌, 마디를 이룬다 하는 건 뭐냐면은 구체적으로 드러낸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죠. 이제 여기다가 여섯자 하면 이게 넓을 박자라. 여기다가 선비사라면 박사, 박사님, 박사님 그러는데 정말로 10의 이치를 꿰뚫은 그런 사람이 진정한 박사거든요. 선비사자도 이렇게 보면은 열십자가 들어가잖아 벌써. 그리고 한일자. 이걸 갖다가 반대로 열십자를 작게 하고 한일자를 크게 하면 흑토자가 되는 거고, 똑같은 이치예요. 근데 열십을 크게 한다고 하는 거는 무게와 삼이지 이게. 그 어둠이 다 열려버렸으니까 무게, 그 틀이 없어져 버린 거고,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시작하는 거죠. 일이 더 커진 상태 이게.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 이제. 그러니까 한자를 이렇게 수려하게 연결시켜 생각하면은 그 의미가 아주 명쾌해져요. 이렇게 좋은 한자인데 지금 학교에서 어떻게 가르쳐요? 진짜 큰 문제라. 지금 선생이란 사람들이 이런 이치를 갖다가 제대로 알지를 못하고 맨 입시 위주 그 교육을 하잖아요. 어떻게 하면은 점수를 많이 따고, 점수를 많이 따야만이 대학교에 들어가고, 대학교에 들어가야만이 직장을 얻고 돈을 잘 벌고, 맨 먹고 사는 목적, 먹고 사는 수단과 방편으로 학생들을 가르쳐요. 그러니까 그 애들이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가 없지. 이런 이치를 깨달을 적에 진짜 사람다운 사람이 되는 법인데 이게 큰 문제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제대로 되려면은 이런 게 바로 잡혀야 돼요. 이런 걸 잘 조절하는 게 정치인데, 정치한다는 이 인간들 자체가 뭐냐면은 이거하고는 거리가 멀어.
정치도 맨 대학교나 유학 갔다 오고 그런 사람들이 하지, 학교 초등학교 나오고 중학교 나온 사람들은 명언도 못 내밀어 지금. 이 세상이 이렇게 타락한 거라 이게. 그래서 진정한 넓을 박자, 박사가 돼야 되는데 그 박자 앞에 요게 도자거든요. 이게 내기도라 그래. 이게 도박한다 할 적에 요 도자를 쓰거든요. 내기를 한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넓을 박자 붙었으니까 크게 내기를 한다 이제 그 얘기지 이제. 대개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은 일은 안 하고 땀 흘려서 일할 생각 안 하고 그냥 어떻게 하면 한탕 크게 한탕 차릴까. 그 요행이죠, 그거 이제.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복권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투기 같은 거, 네? 뻥튀기 하는 걸 좋아해 이제. 그걸 도박이라고 그러더라. 그 도자를 보면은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조개 배자. 조개는 보물을 말한다 그랬잖아요. 옛날엔 돈이 화폐가 없었어요. 그때는 이게 조개 있잖아요. 조개 껍질. 이제 그게 화폐 노릇을 했다 해서 지금까지도 조개 배자가 이제 보물이나 돈을 상징하는 그런 수단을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원래 조개 배자는 눈목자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눈목자. 그 다음에 여덟 팔자라. 그러니까 눈목자는 음양을 말하잖아요. 그래? 음양이 내 속에 온전하게 들어갔을 적에 눈처럼 모든 걸 보는 거죠. 이게. 그럼 음양을 제대로 보고 그걸 갖다 삼극으로 나누면은 이제 2를 세 번 곱하면 8, 8이 나오는 거거든. 그런 의미가 이 속에 들어있는 거죠. 예. 근데 지금 옥편의 설명은 이런 설명을 하는 게 아니고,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조개는 옛날부터, 조개도 보물로 사용하는 조개는 일반 조개가 아니라 이제 좀 그 화려한 조개가 있어요. 이제 그런 조개 껍질을 귀하기 힘든 거, 그걸 가져야 이제 부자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보물을 상징하는 조개 패자에다가 이 놈자자잖아요, 이게. 예? 보물을 가진 놈, 뭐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보물을 가진 사람. 즉 보물은 돈이니까 돈을 가진 사람. 그게 이제 그냥 정상적인 돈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듯이 요행을 통해서 큰 돈을 가진 사람을 말하는 거라 이게 지금. 그래서 그 도자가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게 되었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지금. 조개 패자. 이게 부수거든요, 이게. 조개 패자에다 놈자를 합친 문자니 보물, 보물 같은 돈을 가진 놈이다. 즉 보물을 가지려고 온갖 꼼수를 부리는 자. 그런 사람들이 하는 노름을 도박이라고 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박자가 들어간 것은 해박하다, 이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은 해박해. 모든 걸 다 안다. 그런 얘기인데, 이때 해자는 모든 걸 다 갖췄다 그런 얘기예요. 다 갖췄다. 그 갖출 해자. 여기 있네. 갖출 해. 갖춘데 모든 걸 다 갖추는 건 마땅한 거다. 이제 그 얘기지, 이제. 사람은 많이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 앞에서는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 근데 그 갖출 해자를 왜 이렇게 쓰느냐. 우선 말씀 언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게 돼지 해자야, 이제. 그 말씀과 돼지. 그럼 이렇게 되면 돼지 말씀이라는 얘기네. 돼지 말씀. 그게 어떻게 해서 해박하다, 모든 걸 아는 그런 걸, 그런 상징으로 쓰게 되었느냐. 이렇게. 그 자칫 돼지의 말씀이면 우스꽝스러운 말로 보이기 십상인데, 그것은 해자를 제대로 이해할 적에 이해가 되게 마련이다. 이 돼지도 이런 해가 있고, 지금. 그래서 이제 이 해자는 어떤 돼지를 가리킨 거냐면은 팔과 다리를 갖다가 잘라낸 거. 그래서 이제 중요 부위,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정리한 상태. 돼지를 잘 먹게 정리한 돼지. 도살해서, 이건.
그런 돼지를 해라고 부르는 거고, 그래서 이 해자가 들어가고 해자에다가 새길, 이게 칼도자를 이렇게 하면은 새길각이라고 한 게 뭐냐면은 돼지를 갖다 팔과 다리 또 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전부 다 칼로다가 정리를 한 상태라 이게 지금. 그래서 돼지 해자, 모든 걸 먹게끔 정리했다. 칼로다가 이렇게. 그래서 그걸 새길각이라고 했다. 근데 하필이면은 다른 짐승들도 많은데 왜 돼지를 선택했느냐. 이제 돼지 말고 개도 있고 뭐 고양이도 있고 뭐 가축이 많잖아요. 근데 왜 하필이면은 돼지를 상징물로 삼았느냐. 네. 그거는 간단해요. 그 이유는 돼지는 물이 많아, 수분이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물이 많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모든 준비가 많다 그런 얘기예요. 모든 게 다 준비돼 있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육수, 이칠화, 뭐 38목, 490 이렇게 오행을 이야기하는데 이 중에서 준비하는 단계가 어떤 거냐 하면은 일육수입니다. 그러니까 준비할 때는 아직 준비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내놓을 게 없어요. 내놓는다고 하는 거는 밝은 거지. 그거는 화예요. 난방. 모든 게 밝게 들어간 거거든. 그 다음에 목은 뭐냐면은 요거하고 요거 그 사이 중간 단계죠. 이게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이거는 완전히 꽃을 피는 거지 이게. 그럼 여기서는 드러내기 시작하는 거고 이게 지금. 이거는 이제 거두는 거고 열매 거두어 들여서 여기는 뭐냐 창고에다 집어넣는 거거든 이게. 그러니까 쌓아두는 거야 이게 지금. 그러니까 그걸 왜 물이라고 했느냐면은 물속에는 없는 게 없어요 사실은요. 모든 에센스 있잖아요. 그걸 정이라 진짜 에센스를 정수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에센스만 이렇게 뽑아서 한데 뭉치게 흩어지지 않게 모아둔 게 물이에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탄생도 한 방울의 물, 정액에서 시작을 하고 모든 게 전부 다 물에서부터 비롯한 법이라 이게. 근데 짐승 중에서 그러한 물을 갖다가 제일 많이 지니고 있는 게 그게 돼지라. 그래서 같은 말씀이라고 해도 돼지하고 이제 이렇게 연결시키면은 <clears throat> 말씀을 온전히 갖추었다. 말씀을 써먹기 위한 말씀을 돼지처럼 풍부하게 갖추었다. 이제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 같은 돼지라도 이제 그렇게 정리가 된 돼지는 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시라는 게 있어요, 또 이렇게. 돼지시. 이거는 뭐냐면은 정리가 안 된 거야, 이제. 머리, 다리, 몸통, 꼬리, 이게 다 붙어 있는 거예요, 그냥요. 요게. 그 다음에 이제 돼지 돈이라고 있어요. 돈이 할 적에. 요거는 뭐냐면 살찐 돼지를 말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살을 가리키는 달어를 갖다가 붙인 거예요. 그 돼지는 돼지인데 다리 붙었다. 살이 쪘다. 이제 그 얘기죠, 이게 지금. 그 크게 정리한 돼지는 해라고 하는 거고, 정리가 덜 된 돼지는 시라고 하는 거고, 이게 핵심이에요. 그럼 여기에다가 자, 뭐 이렇게 달어를 붙인다든지, 뭐 달어를 붙이면은 살찐 돼지고, 요거는 살찐 게 아니잖아요, 지금요. 다 정리를 해버렸으니까. 이거는 무언가 정리를 하니까 정리는 날카로운 칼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새길깍이라고 하는 거고, 요거는 살찐 돼지, 돼지 돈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시하고 해, 이 두 가지를 알면은 쉬워요. 이 시자를 이렇게 보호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요게 집가자라, 이제. 우리가 가정 할 때 이 집가자를 쓰잖아요. 그때는 이 돼지 해자를 쓰는 게 아니고 돼지 시자를 쓰더라. 그러니까 돼지 해자는 도살한 거잖아요, 이게. 다 정리를 했으니까. 근데 이제 집에서 키울 때는 도살한 거는 키우는 게 아니고 그 잡아먹는 거지. 키우는 돼지는 이렇게 보호하잖아요. 이렇게 키우는 돼지는 도살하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살아있는 돼지죠. 그러니까 머리, 다리, 몸통, 꼬리 이렇게 다 붙어 있는 거. 그러니까 해자를 여기다 쓰면 안 되는 거라, 이게. 옛날에는 집안에서 돼지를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한자를 제대로 이해를 하면은 아주 산뜻해져요. 그래서 이제 그 박에 대한 거, 넓은 박자 끝나고 이제 200부수 중에서 지금까지는 열십을 200부수 중에서 열십을 위주로 했어요. 지금부터 이제 같은 200부수인데 전복자 이렇게. 이것도 1획, 2획이잖아요. 이게. 이거는 이렇게 세울 꾼이라 해서 세워서 하늘에서 땅으로 뭔가 세워준 거예요. 이게 지금 이렇게 세워준 거고, 요거는 하늘에서 땅으로 세워주는 게 아니죠. 요거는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준 거고 세워준 거고, 요거는 하늘과 땅이 아니고 동방에서 서방. 이거는 수평을 말한 거고 수평적인 관계. 요거는 수직적인 관계. 그걸 얘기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요게 두 개 합한 게 열십자가 된다. 그러니까 수평적인 관계는 이웃사랑이다. 성서로 비유한다면 이웃사랑이고, 요거는 하나님 사랑이고, 이제 뭐 믿음이죠, 이렇게. 뭐 그렇게 얘기하겠죠. 예. 근데 아무튼 이렇게 세울 권자, 뚫을 권자, 뚫은 상태에서 점을 딱 찍어버렸어요. 이게. 이건 뭐냐면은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주는 것 중에서 그 뜻을 갖다가 정확하게 정리를 하는 거죠, 이게 지금. 그걸 점을 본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제 점을 본다, 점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는 말 그대로 점을 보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중에 하나, 이게 점이잖아요. 그걸 딱 떼내갖고 이제 그걸 위주로 보는 거라. 그럼 요게 어떻게 어떻게 변할 거라는 게 요 점을 하나 딱 보면 나오게 됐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면은 모든 것은 법칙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렇게 됐지만은, 즉 요건 북방이니까 어둡지만은 이게 이쪽으로 가면은 동방으로 가면서 밝아진다. 근데 이쪽으로 가면은 서방으로 가면서 더 어두워진다. 이제 그게 법칙이거든요. 이 반대편에는 이게 어두운 것은 이 반대편은 밝다. 이제 보다 상대적인 법칙, 그 음양의 법칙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법칙에 의해서 모든 게 만들어지고 거기에 부응해서 또 변화를 하는 거고, 그 법칙이 이 세상에는 무수하게 많이 있지만은 가장 핵심적인 거는 음과 양입니다. 음과 양. 이걸 성경에서 뭐라 했냐면 선악과라고 한 거예요. 여기에 선과 악을 아는 지식이다, 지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 음과 양이 원래 하나예요. 하나. 천일일에서 지일이가 갈라진 거, 이건 음양이잖아요. 그래 이거는 갈라지지 않은 상태라 이게. 그러면은 요거는 뭐냐면 절대성이죠. 이거는 상대성이고. 근데 왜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했느냐, 이제 그것도 생각을 하죠. 다른 거는 다 먹으라 해서 보면은, 근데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사망이 이른다. 그랬거든요. 그럼 말 그대로 말이죠. 이게 선악과를 먹으면은 죽는 거야. 그러면은 선악과를 먹는다는 거는 음과 양을 먹으면 죽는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적에 음과 양을 모르면은 이게 음이고 이게 양이고 이게 낮이고 이게 밤이고 이건 긴 거고 이건 짧은 거고 그런 분별을 못한다면은 그거야말로 진짜 바보 멍충이죠. 근데 왜 선과 악을 먹지 말라고 했느냐, 이제 그 얘기예요. 그 생각 잘 해야 돼요, 여러분. 그럼 선과 악을 먹는다는 그 얘기는 뭐냐? 그거는 음과 양을 몰라야 된다, 그 얘기 아닙니다. 본래 선과 악, 즉 음과 양은 둘이 아니라 하나예요. 한 뿔에서 나와서 이렇게 갈라진 것뿐이야, 이게. 그러니까 좋고 나쁜 게 없다는 거지. 음은 어두운 거고 양은 밝은 거고, 그럼 밤과 낮인데 밤이 없는 날, 밤이 없이 낮만 있으면 어떻게 되고 낮이 없이 또 밤만 있으면 또 어떻게 돼요? 다 필요한 거예요, 그게. 근데 그걸 내 마음에 맞으면 선이고 내 마음에 안 맞으면 악이다. 지 멋대로 마음을 먹은 거야, 이제. 지 판단, 지 멋대로 판단해버린 거야, 이게. 그걸 하지 말라 한 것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한 거지, 음과 양을 분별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었어요.
이 똑같은 얘기예요. 점친다는 게 많은 것 중에서 어떤 지극히 작은 걸 가지고서도 이 음과 양의 법칙을 제대로 깨치면은 음은 어떻게 변하고 양은 어떻게 변하고 다 보이게 돼 있어요. 이게 그걸 한자로 쓴 게 이거예요. 하늘에서 이렇게 세워준 걸 조그맣게 이렇게 점 하나 찍어서 본다, 이제 그 얘기거든요. 이게 점친다는 게 원래 쇠꼬챙이 이제 불에 이제 달궈 가지고 쇠꼬챙이 갖다가 복갑은 뭐냐면 이제 거북이 배를 말한 거죠. 배에다 이제 쇠꼬챙이.